2024년 12월 현재 대부분의 지역은 보조금이 마감이 되었고요. 현재 구매 가능한 지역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통영시와 신안군은 12월 27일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남해군, 의성군, 안동시, 진도군, 장성군, 무안군, 화순군, 구례군, 여수시, 남원시가 31일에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확인하시고 아직 구매를 망설이시는 고객님들은 아이엠EV로 문의하셔서 마지막 혜택, 최저가로 빠르게 좋은 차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현재 가장 많이 문의가 오는 차량, 바로 1천만원대 만능 전기밴 세아인데요. 국내 최초 신충돌 법규 인증을 받은 차량으로 편의사양부터 안전 옵션까지 일반적인 화물차에서는 볼 수 없는 사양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묵직함이 느껴지는 세아밴은 승차감도 뛰어난데요. 세계 1위 배터리사인 CATL의 LFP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서 화재 걱정 없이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고요. 1000kg까지 적재 가능한 적재함은 PVC 알루미늄 바닥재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서 아주 튼튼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1회 충전 시 주행거리가 184km이고요. 도심에서는 회생제동 기능으로 240km까지도 주행 가능해요. 급속 충전 시 40분, 완속 충전 시 8시간 정도 소요되고요. 220V 가정용 충전기로 언제 어디서든 충전 가능하기 때문에 주유소를 찾아보기 힘든 시골에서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전기밴입니다. 화물 운송 외에도 이렇게 캠핑카로 구조 변경에 사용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신데요. 미니밴이지만 적재함이 크기 때문에 아주 실용적으로 캠핑을 즐기실 수 있어요. 내연기관 차량 대비했을 때 연간 최소 500만원 이상 유지비가 세이브 되기 때문에 1, 2년만 타시면 차량 한 대 값 그냥 챙겨가시는 거예요. 1천만원대 비용으로 일과 여가를 모두 잡으실 수 있는 차량, 정말 올해 마지막이니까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차량 문의는 전국 1위 우수공식 대리점 아이엠EV로 연락주시고요. 지금 들어오시면 썬팅과 블랙박스, 코일 매트, 220V 가정용 충전기까지 모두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사장님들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